네, 안녕하세요. 더글라스입니다. 어떻게 모의고사 잘 풀어보셨습니까? 연습을 실전처럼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지문 읽기부터 한번 볼까요? 잘 읽으셨나요? 뭐 어려운 단어 있으셨습니까? 자, 이런 것들 fifth, F 발음, T H 발음 이런 거 신경 쓰셔야 되고요. Annual Minneapolis Marathon Race, Marathon, 마라톤이 아니고요. Marathon, 혀 깨무셔야 돼. Marathon. 이런 것들 잘 발음하셔야 되겠고, 자, Minneapolis, A의 강세가 있는데 이거 도시 이름인데 이런 뭐 고유명사 같은 것들을 발음 조금 어눌해도 감점 요소 아니라고 말씀드렸었죠. 일단 자신감 있게 읽어주시고요. The race will be from the Parade Park to the Mill City Museum. 자, 쉼표에서 끝을 올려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기본적인 거 지켜주시고 starting at eight A M 어, we offer all. 자, 이거 잘 나온 단어입니다. 참석자란 뜻이잖아요. 이거 어떻게 읽으셨나요? Participant, participant, participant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예, S가 붙었으니까 participants 정확하게 읽어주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 단어도 좀 어려웠죠. Complimentary. 맨의 강세가 있는데요. 이게 무료란 뜻이에요. 무료, 공짜. 우리 free라는 단어도 있지만 조금 있어 보이는 표현으로 complimentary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complimentary lunch, 쉼표에서 올려주셔야 돼요. An official event t-shirt, 쉼표에서 올려주시고 and visor. 자, V 발음 정확하게 바이저가 아니에요. visor. 예, visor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햇빛 가리개처럼 돼 있는 그런 모자 같은 거, 예, 그런 것들을 as a, as an event keepsake, event keepsake, 어떤 기념품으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뭐 마라톤 행사가 있는데 홍보하고 있는 메시지 같아요, 그죠? Event, event의 강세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please 등록해 주세요. Register, R 발음 있습니다. 제대로 혀 굴려주시고요. As soon as pa, 이거 possible 아닙니다. Possible. Possible, 파의 강세가 있어요. Since we expect many people to, 자, 요거. 야, 요 두, 요거랑 요거 두 개를 한꺼번에 있네, 요 두 단어가. Participant. 그리고 이 동사로서는 participate, participate, participate. 참석자, participant. 예, 이렇게. 이게 뭔가 헷갈리거나 비슷한 발음들이 한 지문 속에 이렇게 한꺼번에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채점자도 아는 거야. 우리가 어떤 단어에 취약하고 많이 틀리는지. 예, 굉장히 잘 나오는 두 단어이기 때문에 기억해 주세요. Participant, participate. 꼭 기억해 주십시오. In the event, event의 강세가 있죠. 음. 네, 문장 자체가 뭐 이렇게 막 긴 건 아니었지만 조금 까다롭게 느껴지는 단어들이 좀 있었습니다. 예, 쉽진 않았어요. 그러나 풀어보는데 의미를 두시라고 했었죠. 예, 다시 읽었을 때 그것을 안 틀리고 잘 읽을 수 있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뭐 지금 순간 잘 못 읽은 거 괜찮아요, 여러분. 예, 신경 쓰지 마세요. 그 다음 질문 한번 봐볼까요? Good evening. 굉장히 활기차게 좀 읽어주셔야 돼. 고객에게 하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This is the ten o'clock Miami news. 아, 뭐 마이애미 지역에서의 어떤 뉴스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In tonight's news broadcast, we'll cover the... 자, 이거 어떻게 읽으셨나요? Mayor. 예, Mayor's election campaign, campaign, election campaign. 예, 이게 시장이라는 뜻이죠. Mayor. 예, 시장 선거 캠페인 뭐 이런 것들 다룬대요. 그리고 the opening ceremony of the new city hall 올려주시고 our city elementary schools baseball games 이렇게 세 개 연달아 명사구가 이렇게 나왔죠. 이러한 구간이 항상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쉼표에서 올려주시고 마침표에서 내려주시고 이 억양을 잘 살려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But first, let's go to Douglas Park for our weather report. Weather, 혀 깨무세요. Report, 포의 강세가 있습니다. 네, 뭐 이 정도 수준. Mayor, 이런 단어 좀 어려웠죠, 그죠? Election campaign. 그리고 음, 네, 그거 외에는 뭐 크게 뭐 어려운 단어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 지문도 그렇게 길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너무 빨리 읽으려고 하지 마세요. 이게 마음이 급하고 긴장되니까 막 빨리 읽게 됐는데 안 돼. 옆 사람이 빨리 읽어도 동의되지 마세요. 본인 스타일대로 차분하게 천천히 읽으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우리 사진 묘사 한번 가볼까요? 네, 요런 식당 사진 잘 나옵니다. 음, 같이 한번 봐볼게요. 뭐 어떻게 잘 묘사하셨습니까? This photo was taken, 뭐 식당이라고 하면 되겠죠? In the restaurant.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고. 여러분, 레스토랑 아니에요. 랑이 아니야. Restaurant. 트 발음까지 명확하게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what I can see is many people. 이렇게 두 문장 던져주기로 했었고, 그런 다음에 집중 묘사를 해야 되는데, 당연히 이 사진 앞쪽에 있는 잘 보이는 사람들을 묘사해줘야 되겠죠. 당연히 이 옆에 오른쪽에 있는 이 여자를 건드려줬으면 굉장히 좋았겠네요. 그죠? 뭐 하고 있습니까? 일단 이런 종업원들을 뭐라고 해요? 여자니까 waitress라고 하죠. waitress. 예, 뭐 남자는 waiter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모르겠으면 그냥 staff라고 하셔도 되고요. 모르겠으면 그냥 a woman 하세요. 자, 일단 행동을 말하는 게 중요하잖아. 여자 뭐 하고 있습니까? 일단 종업원의 main job이 뭐예요? 일단 주문을 받는 거죠. 주문을 받다 여러분들 무조건 아셔야 돼. 주문을 가져가야 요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주문을 받다 take an order 꼭 기억해 주세요. Take an order. 예, take an order 굉장히 잘 나오는 행위이고요. 아니면 뭐 주문을 적고 있다라고 해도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뭔가를 적다, writing down. She is writing down 뭐 an order, 어, 주문을 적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겠고요. 음. 이제 행동을 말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아니면 뭐 행동이 조금 미흡하다, 옷차림 얘기해줘야지 뭐 앞치마, apron이라고 표현을 하고, 뭐 하얀색 유니폼을 입고 있네요. 어, white uniform 이렇게 또 얘기해 줄 수도 있겠죠. 음. 일단 여러분 본능적으로 옷차림이나 머리 스타일 이런 거에 눈길이 먼저 갈 거예요. 왜냐하면 제일 만만하니까 참아야 돼. 참고 행동을 최소 하나는 뽑아주셔야 돼. 한 공간에. 아시겠죠? 그러면 또 다른 사람을 또 건드려 주셔야 돼. 자, 사진 뭐 왼쪽 편에 보니까 두 사람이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 있네요. 그중 한 명이, 그죠? 이분, 이분의 행동 뭔가 뚜렷하게 보이네. 이 종업원을 바라보면서 뭘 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주문을 하고 있다라고 표현해 볼까? 어떻게 볼까요? 아까 주문을 받다는 take an order. 주문을 하다는 주문을 어, 종업원한테 주는 거죠. 그래서 give an order라고 알고 계시면 쉽게 외워지실 거예요. 그래서 give and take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a man is giving an order 이렇게 또 표현할 수도 있겠죠. 물론 looking at her, 그녀를 바라보고 있다라고 해도 좋지만 그녀를 바라보고 있는 그 본질적인 목적을 얘기해 주는 게 좋아요. 왜 바라보겠습니까? 아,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쳐다보겠습니까? 음, 그 바로 경찰에 신고당하죠. 주문을 하기 위해 그 여자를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looking at her 요거만 하지 마시고 giving an order 이것까지 같이 얘기해 주셨으면 굉장히 좋은 표현이 됐겠죠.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남자 보니까 메뉴를 이렇게 보고 있네. 근데 여러분 이거 남자인지 여자인지 잘 모르겠죠. 성별은 감점 요소가 아니야. 그래서 느낌대로 그냥 가세요. 전 남자라고 가볼게요. 또 한 남자가 메뉴를 보고 있다, 어떻게 하면 될까? 보다, looking at, looking at a menu 이렇게 또 표현할 수도 있겠죠. 음. 네, 이렇게 사람한테서만 잘 보이는 사람들한테서 최대 세 개에서 네 개 정도만 뽑아주시면 돼요. 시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남는 시간을 통해서 뒷배경이나 사물 같은 것들을 얘기해 주면 돼요. 뭐 저라면 이런 거 했을 것 같아요. In the background, uh, many people are sitting at the table. 뭐 저는 이렇게 표현했을 것 같아. 그리고 I can see many trees. 뭐 이런 것들 얘기를 해줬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 멘트 해볼까요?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Generally, it looks like a typical day in the restaurant. 이렇게 표현하기로 했었죠. 음. 여기서 꼭 중요한 거 아셔야 되는 거는 주문을 하다 주문 받다예요. Giving an order, taking an order. 예, 요것만 기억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당이나 카페 같은 사진 잘 나와요. 항상 나오면 항상 손님이 있잖아. 종업원이 있고 주문하고 받는 거 너무 잘 나옵니다. 예, 표현 기억해 주세요. 다음 사진 한번 봐볼까요?
아, 네. 어떻게 잘 묘사하셨습니까, 여러분? 뭐 묘사하셨어요? 일단 장소는 뭐, 뭐 호텔이라고 해도 되고, 그죠? 아니면 그냥 야외라고 하십시오. Outdoors라고 하시면 되겠고, 뭐 at a hotel 이렇게 표현하셔도 되겠고, What I can see is two women, 두 명의 여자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던져주시고, 일단 이 두 명밖에 없으니까 각각 어, 묘사를 좀 구체적으로 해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왼쪽 편에 한 여자가 지금 차에, 좋아요. 차에 안에 앉아있다라는 표현을 써도 좋아. 앉아있는 건 맞으니까. 근데 뭔가 그 차 안으로 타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차 안으로 차를 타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을 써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 sitting in the car라고 해서 틀렸다라는 건 아니야. 근데 뭔가 완벽하게 딱 정자세로 앉아있는 게 아니라 뭔가 들어가는 듯한 행위를 취하고 있죠. 어, 그럴 때는 어떤 표현을 쓰냐면 get in입니다. Get in이 어디 어디에 타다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A woman is getting, getting in a ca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Getting in, getting in. 네, 이게 어디 어디에 타, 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반대말로 여러분, 이게 차에서 이렇게 나오는 걸 수도 있거든. 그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일단 타다가 getting in a car 였잖아요. 그럼 차에서 막 이렇게 나오는 느낌이 있으면 get off예요. 그래서 이걸 나오는 걸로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a woman is getting off a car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요거 잘 나와서 갖고 온 겁니다. 어디 어디에 타고 있는 중이다. Getting in. 내리고 있는 중이다. Getting off. 요거 기억해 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리고자 이 사진을 갖고 온 겁니다. 그리고 또 여자 더 표현할 게 있습니까? 지금 보니까 가방을 이렇게 메고 있는데 그냥 가방을 이렇게 손으로 hold한 게 아니라 이렇게 팔로 이제 가방을 메고 있죠. 어떻게 하면 될까? 일단 가방을 매다가 뭐였습니까? Wearing a bag이에요. Wearing a bag. 근데 팔로 이렇게 메고 있잖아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 She's wearing a bag with, with her arm. With라는 게 여러분 뭐뭐와 함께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로라는 어떤 수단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영어 회화나 어떤 표현들을 할 때 이 with가 뭐뭐 함께라는 거 말고 뭐뭐로라는 의미로 되게 많이 쓰이거든요. 너무너무나 유용하게 쓰시게 될 표현입니다. 토스뿐만이 아니고 일반 회화를 할 때도. 그래서 뭐뭐로 예, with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She is wearing a bag with her arm. 그녀의 팔로 가방을 이렇게 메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이 우산을 들고 있는 이 여자도 언급을 해주면 좋겠죠. Also, the other woman, 또 다른 여자는 그냥 말 그대로 우산을 들고 있잖아요. Holding an umbrella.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녀는 뭐 어, 검은색 수트를 입고 있습니다. She's wearing a blue suit. 이렇게, 아, a black suit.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 우산을 메고 우산을 들고 있다는 거 외에 뭐 특별히 말할 게 없잖아. 그럴 때는 그냥 옷차림 같은 걸로 가주시는 거죠. 음, 그리고 뭐 in the background I can see A big building, 어, 큰 뭐 건물을 볼 수 있습니다. 뭐 큰 호텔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배경이나 사물 같은 걸 얘기해 주면 좋았겠죠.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마무리 멘트, generally it looks like a typical day at a hotel. 호텔에서의 어떤 평범한 모습 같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지시면 됐겠죠. 아, 뭐 그리고 뭐 여자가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뭐 차 손잡이를 이렇게 잡고 있나요? 차 손잡이 어떻게 할래요? 여러분, 손잡이는 그냥 핸들이야, 핸들. 그래서 she's holding a car handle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 네, 손잡이는 핸들이라고 하죠, 핸들. 여러분, 참고로 그 차 운전할 때 이거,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핸들이 아닙니다. 이거는 steer wheel이라고 해요. steer wheel. steer wheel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이거 차 운전대는 핸들 아니에요. 예, 참고로 알고 계시고. 오케이? 이렇게 묘사하셨으면 됐겠죠? 여기서 알고 계셔야 되는 거 getting in, getting off. 내리고 타는 행위 꼭 기억해 주세요. 오케이. 자, 오, 육, 칠 번 문제 한번 봐볼까? 뭐에 대해서 물어봤냐면, 자, 여러분 요거 해석할 필요 없다고 했었죠? 주제어를 빨리 찾아, 찾아줘야 돼. Reading habits. 독서 습관에 대해서 질문을 하겠네. 이렇게 마음의 준비를 했었어야 됩니다. 그래야 더 질문이 나에게 쉽게 다가와요. 자, 문제가 뺨 떴어. 빨리 해석을 하셔야 돼. 요즘 이렇게 두 개씩 물어봐요. 음, 그래서 빠르게 해석해서 신속하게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해석을 해보면, 일단 의문사를 정확하게 보셔야 된다고 했었지. 예, 요거를 일단 빠르게 해석이 됐었어야 돼요. 근데 내가 문장을 잘 못 만들겠어? 그럼 빨리 단어만 질르세요. How many books or magazines? 저, 결국 뭘 물어보는 거야, 이거는? 그냥 몇 개의 잡지나 몇 권의 책들을 물어보는 거죠. 그냥 아무거나 지르는 거야. 그냥 에라 모르겠다. Five books. Where? 에라 모르겠다. 인터넷. My home. 이렇게라도 지를 수 있는 뻔뻔함이 필요해. 그래서 이 실전 연습을 하실 때 여러분, 문제가 딱 뜨고 나서 가만히 있는 습관 갖고 있으면 안 돼. 아이고, 시험장에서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안 돼. 시험장에서 하듯이 평소에 연습을 해야 시험장에서 그나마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시험장 가면 굉장히 떨리고 긴장돼가지고 지금 평소에 연습했던 것처럼 그런 분위기 속에서 speaking 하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라도 지르는 그런 간절함으로 연습하셔야 돼. 자, 일단 해석을 해보면요. 너는 일 년에 책이나 잡지들을 몇 권 정도 구입을 하니에요. 그러면 나는 구입한다. 영어는 이렇게 주어 동사로 시작하는 게 중요해. 그러면 나는 구입합니다. I purchase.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음. 한 두 권 산다고 할까요? I purchase about 뭐 two books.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이것도 앞에 about 넣으셔도 돼. About two books, about 뭐 five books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 답변은 무조건 주어 동사 목적어예요. 두 번째 문장도 한번 봐볼까요? 해석되셨어요?
너는 주로 그것들을 어디서 사니? 그럼 나는 그것들을 주로 산다. 이렇게 문장을 만드셨어? 이러면 솔직히 팔, 구십 퍼센트 끝난 거야. 그리고 의문사에 맞는 대답을 하시면 되거든. 어디서 산다고 할까요? 서점에서 산다고 할까? 그러면 in the bookstore 하면 되는 거예요. 인터넷에서 산다? 인터넷에서 on이에요. On the internet. 이렇게 표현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두 개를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가 괜히 쫄아요. 화면에 뜨는 순간. 근데 문제 하나하나를 보면 솔직히 별거 없거든요. 십오 초 안에 여러분 충분히 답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분하게 여러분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십오 초 안에만 답변하면 되니까, 음, 그래서 충분히 도전 가능해요. 음, 충분히 가능합니다. 쫄지 마세요, 여러분. 다음 문제 봐볼까요? 아, 이것도 뭔가 벅찬 느낌. 두 문제가 한꺼번에 확 물어본다라는 거지. 굉장히 짜증납니다. 아, 뭔가 해석이 잘 안 돼? 뭔가 불안해? 에라 모르겠다. 빨리 의문사 확인하세요. How much time? 에라 모르겠다. One hour! 아, when? 아, 모르겠다. Weekend! 이렇게라도 던질 수 있는 거. 이렇게 두 단어만 던져도 일단 소통이 됐기 때문에 채점자 입장에서는 아, 얘는 그래도 내가 뭘 물어보는 건지 캐치는 했네. 이렇게 간주한다는 거죠. 토스는 소통이 되는 게 일단 중요해. 그러나 문장을, 문장으로 말하면 더 좋지. 해석을 해보면 너는 일주일에 책을 읽는데 시간을 얼마나 소비를 하니에요. 그러면 나는 소비해요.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 좋을 거 아니에요. 나는 소비합니다. I spend 이렇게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문장을 만드는데 힌트를 얻으셔요. 한 뭐, 한 시간 읽는다고 할까요? I spend about one hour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고, 또 길게 뽑아주고 싶으면 I spend about one hour reading per week. 어, 내가 일주일에 책을 읽는데 한 시간 정도 소비합니다. 이렇게 뒤에 꼬린말로 넣어주셔도 괜찮고. 다음 문장 봐볼까요? 너는 너의 독서하는 걸 언제 독서하는 걸 좋아하니? 그러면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 나는 나의 독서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이렇게 만들면 돼요. I like to do my reading. 어, 나는 나의 독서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문장을 만드시는데 힌트를 얻으시라고. 언제 읽는 걸 좋아한다고 해볼까요? 우리 뭐 여러 가지 뭐, 뭐 언제라고 할까? 뭐 주말에라고 해볼까요? 주말에 영어로 on weekend. 어, 나는 주말에 어, 책을 읽는 것을 굉장히 좋아한다. 아니면 난 밤에 책 읽는 걸 좋아한다. At night. 이렇게 가주시면 되는 거죠. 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요즘 두 개씩 물어보는 게 유행이에요. 근데 여러분 절대 쫄지 마시고 차분하게 보시면 충분히 말할 수 있는 수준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진짜 입도 뻐끗하지 못할 정도의 그런 이상한 막 질문들 하지 않아요. 항상 요런 개념, 요 정도 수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문제 두 개 나왔다고 쫄지 마세요. 아시겠죠? 근데 문제는 뭐냐? 칠 번이야. 이 칠 번은 삼십 초짜리 답변이기 때문에 좀 길게 말해야 된다는 거죠. 이유를 무조건 얘기해야 되는 문제야. 그럼 칠 번 문제를 많이 좀 연습하셔야 돼. 이 칠 번에서 문제의 분별력이 좀 생기게 된다는 거죠. 시험 보시는 분들. 해석은 되셨나?
너는 얼마나 아, 뭐야? 아, 얼마나가 아니고 죄송합니다. 너는 요즘 책을 과거보다 더 많이 읽냐? 아니면 과거보다 요즘 덜 읽냐? 그 이유가 뭐냐? 근데 이렇게 옵션이 나와요, 여러분. 하나 선택해서 본인의 의견을 말씀해 주시는 건데 순식간에 빨리 선택을 하셔야 돼. 그러니까 어느 쪽을 선택했을 때 내가 좀 더 수월하게 잘 말할 수 있을까 선택하셔야 된다는 거지. 뭐 양쪽 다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뭐 책을 더 읽는다고 해볼까, 옛날보다? 뭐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 요즘 책 읽는 거에 관심이 생겼다. 어, 그래서 책을 왜냐하면 하면서 이제 부연 설명 이유 같은 거를 얘기해 줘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요즘 다양한 책들이 많이 있어서 내가 책들을 통해서 많은 지식들을 얻을 수가 있고 좋은 공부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겠고, 아니면 뭐 난 책 읽는 걸 워낙 좋아한다. 어, 그래서 나는 여가 시간에 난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지- 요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 그렇게 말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 답변이 광범위하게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유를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인 문화로는 아니 뭐 책 뭐 그냥 읽는 읽는 거지 뭐 이유를 물어봐 이런 문화지만 영어는 이렇게 이유를 디테일하게 말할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얘들 이런 식으로 좀 대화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외국인들 대화 나누는 거 보면 because, because라는 말 되게 많이 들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자기의 주장에 대한 이렇게 이유를 말하는 게 괜히 습관화되어 있는 대화를 써요. 그래서 우리나라랑 조금 정서가 좀 다르지. 음, 그래서 이 대답을 잘 못한다라는 것은 영어 실력이 없다라기보다는 어떤 어, 문화적인 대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좀 쉽지가 않죠. 이유를 말해야 되는 게 우리 한국인들에게 좀 쉽지가 않아요. 아니면 책을 덜 읽는다고 하면 해볼까? 어떻게 하실래? 어, 나 요즘 책, 책을 덜 읽는다. 왜냐면, 뭐, 나 요즘 겁나게 바쁘다. 나 야근하고, 아, 책 읽을 시간이 없다. 책을 읽으면, 아, 난 더 피곤하다, 요즘. 그래서 나는 책 읽는 거 대신에 그냥 잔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도 되겠고, 또 어떻게 볼까? 어, 나는 책을 요즘 읽지 않는다. 왜냐하면 나는 인터넷을 통해서 어, 많은 정보를 얻고 공부를 한다. 그래서 난 굳이 책을 읽을 필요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겠고. 그럼 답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느 쪽을 선택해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만반의 준비가 되어야 하는데, 그거는 이제 학원에 나오시면 제가 이러한 문제가 나왔을 때 쉽게 대답할 수 있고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이 칠 번 같은 문제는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학원에 나오셔서 이렇게 막 반복적으로 막 연습을 하셔야 돼. 문제가 딱 떴을 때 내 아이디어를 통해서 바로 뺨 얘기할 수 있는 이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 계속. 그래야 그 시험장에서 뭐라도 말할 수가 있다는 거지. 오케이. 자, 팔, 구, 십 번 문제 한번 볼까요? 문서 보고 답변하는 거. 어떻게 대답 잘 하셨습니까? 음원 한번 틀어볼까요? 음원아. 어딨니, 음원아.
아, 이렇게 노래 부르면 이거 아저씨인데. 아, 죄송합니다. 자, 첫 번째 질문 한번 들어보실래요?
When and where will the seminar take place?
어, 들으셨어요? 예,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When and where will the seminar take place?
네, 들으셨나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 take place 알고 계시라고 했죠. Take place가 뭐냐면 뭔가가 개최되다, 열리다 뭐 이런 뜻이야. be held랑 같은 의미인데, 그러니까 뭘 물어봤냐면 이 행사가, 이 세미나가 언제 어디서 열리니에요. 그러면 그것은 열릴 겁니다. It will be held. 이거 기억하시라고 했었지. 이거 되게 많이 쓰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it will be held 한 다음에 뭐 얘기해 주면 되는 거였어요? 언제 어디라고 물어봤으니까 여기 날짜랑 어, 이거 얘기, location 얘기해 주면 되겠네. 그죠? 이게 느낌상으로 푸세요. 느낌상. 이거 같은데? 라는 느낌이 오면 그거 막 질러주세요.
When and where will the seminar take place?
예, when and where. 이렇게 의문사만 딱 듣고 푸신 분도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장소랑 시간은 되게 많이 물어봅니다. 팔, 구십 번 문제 풀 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It will be held 한 다음에 날짜 앞에는 전치사 뭐 써요, 여러분? 날짜 앞에는 on을 씁니다. On Friday, April twenty-eighth. 혀 깨무셔야죠. 서수 eighth. 이렇게 하셔야 돼. 날짜 얘기할 때는. 그리고 location은 뭐 여러분 뭐 그냥 이렇게 하세요. Location is 뭐 이렇게 가십시오. R S D Building two ninety-four Dayton Avenue. 그냥 그대로 읽으시면 돼요. 근데 제가 전에도 언급했지만 주소 앞에는 전치사 뭘 쓸 수 있다고 했죠? at을 쓸 수, 쓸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셔도 돼. at 한 다음에 주소 그냥 뺨 읽어주시면 됩니다. 음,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전치사까지 이렇게 넣어줬다? 문법적으로 정확하다 그러면 너무나 훌륭한 답변이 되는 거죠. 그러나 문법적인 실수가 있어도 완벽한 문장이 아니지만 물어본 거에 대한 키워드, 중요한 단어가 언급이 되었다면 굉장히 점수 잘 받게 되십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질러주세요. 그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됐죠? 두 번째 질문 한번 읽어, 어, 한번 들어볼까요?
I heard that I can just show up at a session without a reservation. Is that correct?
아하. 다시 한번 들어보실래요?
I heard that I can just show up at a session without a reservation. Is that correct?
다시 한번 들어보실까요?
I heard that I can just show up at a session without a reservation. Is that correct?
네. 어떻게 대충 느낌을 받으셨습니까? 뭐래요? Without reservation. 어떤 예약 없이 그냥 내가 그 행사에 show up. 그냥 나타날 수 있니? 그 행사에 그냥 갈 수 있니? 예약 없이? 이런 뜻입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었어요. 이렇게 문서 아래 위에 이렇게 여분으로 나와 있는 정보들 있잖아요. 이거 무조건 체크하라고 말씀드렸죠. 무조건, 아니 무조건 아니지만 이거 거의 다 출제자가 이거 건드립니다. 음, 그래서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돼. 네, 밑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은 everyone must register. 모든 사람들은 등록을 해야 됩니다. 어디에서? At the administration office. 그러니까 행정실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행정실에 네가 그 세션에 attending 하기 전에 등록을 먼저 해야 돼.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아무 예약 없이 그냥 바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등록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럼 actually no 한 다음에 요 밑에 있는 내용을 그냥 그대로 읽어주면 되는 거였습니다. 다음 질문 한번 들어볼까요?
What sessions do you offer in the afternoon?
Now listen again.
What sessions do you offer in the afternoon?
네, in the afternoon. 이제 요것만 듣고 푸는 거지. 그러니까 오후에 세션을 얘기해 주면 되는 겁니다. 몇 개가 있습니까? There are two. 그렇지, 두 개가 있네요. 요걸 얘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디테일하게 얘기해 줄수록 좋아한다고 했었죠, 채점자가. 어, There are two라고 한 다음에 우리 했던 대로 The first one is Thai rhythmic dancing. 아, 굉장히 막 율동적인 어떤 dancing을 배우는 것 같아요. 시간까지 얘기해 주면 좋겠네요. 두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되겠네요. From to를 써서, 그죠? 그리고 second one is Malay folk dance. 어떤 어, 말레이 전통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세 시 반부터 다섯 시 반까지. 이렇게 시간까지 디테일하게 얘기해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여기서 이 마지막 문제는 뭐 크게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어요. 보통 세 개 정도를 물어보는데 이렇게 두 개 정도 물어보는 거는 그나마 좀 할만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시간 안에 충분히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풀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네, 이해되셨습니까? 오케이, 마지막 십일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요거 해석은 되셨습니까? 뭐랍니까? 자, 장점 문제 잘 나옵니다. What are some advantages of reading customer reviews when deciding which product to buy? 장점을 물어봤는데 무슨 장점이에요? 어떤 물건을 살지 결정할 때 고객들의 후기를 읽으면 좋은 점이 뭐니에요? 이 customer review가 후기잖아요, 후기. 물건 같은 거 사실 때 무조건 후기 같은 거 체크하잖아요. 예, 그거 없이 괜히 샀다가 낭패 보면 손해니까. 굉장히 필수적인 요소 아닙니까? 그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후기를 왜 읽어요? 장점이 뭐예요? 우리가 후기를 많이 보긴 하지만 이게 장점이 뭐야? 이거 일 분 동안 의견을 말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무슨 장점이 있습니까? 뭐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일단은 후기를 봐야 이 상품이 안 좋은 점이 있는지, 뭐 불만 사항이 뭔지, 뭔가가 이렇게 잘 고장나는 부분이 있는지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을 알아야, 가성비가 좋은지 이런 걸 알아야 이걸 사겠죠. 그래서 그 상품에 대한 이 후기는 직접 상품을 써본 사람들의 메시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내가 물건 살 때 도움이 될 만한, 신뢰할 만한 어떤 많은 정보들을 제공해줘서 내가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을 주죠. 그죠? 뭔가 찜찜하면 안 사죠. 음.
저도 배달 음식 같은 거 막 시켜 먹을 때 막 후기에 막 벌레 나왔다 그러면 저는 안 사 먹어요. 그리고 또 무슨 장점이 있을까? 뭐 후기 같은 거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요즘 후기 장난 아니죠. 무슨 뭐, 뭐 좋다 나쁘다 뭐 단순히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게 아니라 직접 막 동영상까지도 나와 있어요. 동영상까지도 나와 있고 막 어 뭐 최신순, 긍정적인 순, 부정적인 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굉장히 후기를 다양한 시선으로 볼 수 있게끔 해놨거든요. 그래서 소비자 입장에서 너무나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후기를 무조건 확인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한 장점들이 또 있네요. 또 뭐 예를 들어서 뭐 안 좋은 후기가 있었다 그러면 그거를 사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으로써 어떤 나의 소중한 돈도 내가 아낄 수가 있고, 괜히 뭐 불량스러운 불량품 같은 거 사는데 나의 소중한 돈을 쓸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나 제가 지금 언급한 이 내용들은 이 일 분을 채우기에는 역부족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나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부연 설명들까지 해줘야 일 분이라는 시간이 꽉 채워진다는 거죠. 예, 그게 되게 중요해요. 십일 번 문제는. 그래서 그 부연 설명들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어떤 내용을 집어넣으면 되는지를 제가 학원에 나오시면 너무너무나 좋은 팁을 알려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케이. 자, 한번 쫙 풀어봤는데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뭐죠? 아, 그렇구나. 이렇게 답하면 되는구나. 이해하시면 안 돼요. 이해는 누구나 다 해요. 이해한 거를 다시 내가 입으로 답변하는 연습을 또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모의고사 다시 트시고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아시겠죠? 오케이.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